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13장 찬송하겠습니다. 413장입니다. 찬송가 413장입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 아뢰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 씻으사 흰 눈보다 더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82편 말씀입니다. 시편 82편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린 귀한 예물이 있습니다. 1000번째 헌금 서승범 집사님, 이니나 집사님 가정 드리셨습니다. 감사헌금 김영진 청년, 김영욱 성원 성도님, 김장태 집사님, 박순옥 권사님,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임마누엘 주님, 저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세원 집사님, 한영화 집사님 가정에서 드리셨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신 주님, 장금섭 엄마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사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장금섭 임춘호 성도님 드리셨습니다. 사회복지헌금 이보열 권사님, 이보열 권사님, 11조 헌금, 선교헌금 이보열 권사님 드리셨습니다. 마음의 소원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은혜와 평강으로 날마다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시편 82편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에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에 재판하시느니라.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낯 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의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니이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가 아삽의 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표제가 아삽의 시라고 붙어있긴 하지만 사실 이 시가 정확하게 언제 기록되었는지는 정확하게 알기 어렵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 시편의 말씀을 읽어보면 이 말씀이 기록되었던 시대가 참 여러 가지로 불의가 가득했다는 것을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 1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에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에 재판하시느니라. 아멘. 얼마 전에 저희 교구에 새로 등록하신 성도님이 한 분 계십니다. 오랫동안 절에 다니시다가 권사님들의 전도로 또 따님의 전도로 교회에 나오시게 됐는데 한두 번 교회를 나오시다가 갑자기 더 이상 교회를 못 나오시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이유를 들어보니까 오랫동안, 아주 오랜 시간 동안에 절을 다니면서 믿어왔던 신이 있는데 한순간에 돌아서서 어떻게 다른 신을 믿을 수가 있겠느냐, 그것이 껄끄러워서 교회 나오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제사를 지내다가 제사를 안 지내면 조상신이 노할 것 같고, 지금까지 지켜준 신이 있는데 그 신을 떠나서 다른 신에게 가면 뭔가 큰일이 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셨던 모양입니다. 감사하게도 이분이 마음을 돌이키셔서 다시 교회를 잘 다녀보시겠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세상의 신들보다 더 뛰어나고 세상의 신들보다 더 능력이 많으신 큰 신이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유일신, 우리 하나님 한 분만이 유일하신 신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온갖 것으로 다 신을 삼고 사람으로 신을 만들어서 그렇게 섬기고 있지만 그 모든 것은 다 헛된 우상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신으로 삼았다고 해서 그것이 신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신은 다 헛것이요 우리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유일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신을 삼고 하나님이 아닌 것을 떠받들어 살고 있지만 그것들은 악과 어두움뿐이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그런 것들을 향해서 신이라고 부른다고 할지라도 실상 그런 것들은 진짜 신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더욱이 신이라고 불리면서 오히려 세상의 악을 조장하고 신이라고 불리면서 자기 배만 불리우는 그런 악행을 일삼고 있는데 이런 존재들이 어떻게 신일 수가 있겠습니까? 결국 여기서 말하는 신들이란 실제로 여러 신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이방 사람들의 의식 속에 뿌리 깊게 내리고 있는 그 신들의 무가치하고 무능력함을 가정해서 오늘 시편의 기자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늘에서 신이라 불리면서 신의 역할을 못하는 존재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던 것처럼 이제는 하나님의 시선이 하늘에서 땅으로 향하고 계시는데 이 땅에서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 세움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잊어버리면 똑같은 심판이 임하게 된다는 것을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2절부터 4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낯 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아멘.
여기서 우리 하나님께서 지적하고 계시는 죄가 무엇입니까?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재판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의 생명이 걸린 일이고 명예와 재산이 걸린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판하는 자리에 있는 사람은 공정하게 판단을 하고 억울함이 없게 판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불공정한 판단을 함으로써 악인의 낯을 본다, 즉 악인의 얼굴을 들어준다라는 것입니다. 법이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약자에게 더 필요한 것일 수 있습니다. 가난한 자, 고아, 곤란한 자, 빈궁한 자, 이렇게 가진 것도 없고 기댈 곳도 없는 사람들에게 적어도 억울함이 없도록 그렇게 재판해야 하는데 지도자들, 판단하는 자들이 오히려 악인들의 편에 서 있다는 것을 오늘 시편의 기자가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4절에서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라고 하신 것은 이렇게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보다 적극적인 도움과 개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부당한 일을 당해도 하소연할 데가 없고 들어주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가난한 자라는 말은 본래 약자, 무력한 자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악인의 손을 벗어나지 못해서 쩔쩔매고 있는 그런 약한 자들, 무력한 자들, 도움받을 데가 전혀 없는 자들에게 너희가 모른 척 고개를 돌려버리지 말고 적극적으로 그들을 악인의 손에서 건져내주고 구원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왕을 세우신 이유이고 지도자들, 재판장들을 세우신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것을 기억하고 이것을 행해야 될 사람들이 이 사명을 다 망각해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는 감춰져 버리고 오히려 악이 성행하는 안타까운 현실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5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 가운데 걸어가야 할 사람들이 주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그 빛을 찬란하게 비춰내야 할 사람들이 흑암 중에 걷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런 행동이 습관적으로 반복이 되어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사야 44장 18절 말씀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처럼 그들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함은 그들의 눈이 가려서 보지 못하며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닫지 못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백성들이 죄와 어둠에 빠져 있을 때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릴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가장 잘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앞장서서 행해야 할 사람들마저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흑암 속에서 그렇게 똑같이 살아가고 있으니 하나님이 이 땅에 세우신 도덕적인 근본 질서가 마치 땅이 흔들리듯 요동치게 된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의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하나님은 피조물인 우리에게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권세를 위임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으셔서 지존자의 아들이라고 불릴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믿는 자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이 영광스러운 특권을 망각해버리면 결국에는 그저 덧없는 인생을 살다 죽게 되는 세상의 한 사람에 불과하게 되는 것이고 세상에서 넘어지는 그런 무능력한 통치자와 다를 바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안타까운 현실과 상황 앞에서 어디에 소망을 두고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있습니다. 번거로우시겠지만 우리 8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니이다. 할렐루야! 아멘. 이 답답한 현실 속에서 시인의 기도가 무엇입니까? 이 답답하고 이 안타까운 현실 속에서 이 시인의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모른 척 가만히 보고만 계시지 마시고 일어나셔서 세상을 심판해 주시라는 것입니다. 공의와 정의가 무너진 세상을 다시 주의 권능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세워 주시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나라가 주님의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나라가 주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주님만이 세상을 심판하실 자격이 있으시고, 모든 나라가 우리 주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주님만이 세상을 온전하게 다시 새롭게 하실 수가 있는 것이고 아름답게 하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일어나셔서 세상을 심판하시면 악으로 가득한 세상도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이 일어나셔서 심판하실 때 그때만을 바라고 그냥 이렇게 살아가면 되는 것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일들을 능히 혼자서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당신의 백성이요 당신의 자녀들인 우리들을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창세기 18장 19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아주시고 믿음의 조상 삼으신 그 아브라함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 아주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혼자서 복 많이 받고 혼자서 잘 살라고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 삼으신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도를 지켜서 아브라함의 후손인 그들로 하여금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시려고 아브라함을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도를 지킨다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여호와의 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걸어가신 길, 그 길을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따라 걷게 하시려고, 아브라함의 후손들로 하여금 그 길을 따라 걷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우리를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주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의 복, 후손의 복, 이것은 단지 아브라함 한 사람만을 위해서 주신 복이 아닙니다. 이 땅 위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에게 있어야 할 것들을 하나님께서 공급하시고 채워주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땅이 준비되고 백성이 준비되었다면 이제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땅과 그 백성들 가운데서 왕 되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의 도를 지키는 것이고 여호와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서 걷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공의, 그것은 바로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뿐인 아들을 보내주신 사랑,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의 공의를 세상에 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누군가가 아파하고 슬퍼할 때 함께 공감해주고 위로해주는 것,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주고 웃는 자들과 함께 웃어주는 것, 이웃을 위해서 나의 시간과 재물을 기꺼이 나누어 줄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의의 삶, 공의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전도지를 전해주고 교회 가자 독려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전도가, 우리가 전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공허한 말로 끝나버리지 않으려면 반드시 우리 안에서 공의를 행하는 삶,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 중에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진 것이 많은 사람, 힘 있는 사람에게는 죄가 안 되지만 가진 것이 없고 힘이 없는 사람에게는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성경에 보면 성경에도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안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자행되었던지 선지자들이 이러한 일들을 수없이 경고하고 경고해 왔습니다. 물론 우리는 재판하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공도, 이 정의를 행한다는 말이 나와는 별로 상관이 없는 것처럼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꼭 재판은 아니더라도 우리가 약자에게는 한없이 강하고 강자에게는 한없이 약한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면, 또 외모를 보고 대가를 바라보고 사람을 차별하고 있다면 우리 또한 정의롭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하시고 복을 주셨던 이유는 아주 분명합니다. 의와 공도, 즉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이 땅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려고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신 것이고 우리에게 복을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불공정하고 불평등한 세상, 정의와 공의가 사라진 세상을 우리가 한탄만 하고 비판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사랑을 심고 정직을 심고 거룩을 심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자리 가운데에서 주님의 이 영광을 드러내고 주의 이 선하신 뜻을 드러내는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힘의 논리로 움직이는 이 세상을 주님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작은 것 하나라도 주님 앞에 쓰임받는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우리가 잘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앞에 그렇게 살아갈 힘을 더하여 달라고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목장교회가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고 사랑이 충만해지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서 수능시험이 이제 34일 정도 남았는데 수험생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잘 준비할 수 있게 해주시고 취업을 준비하는 자녀들 주께서 선한 길로 그들의 걸음을 인도해 주시라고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에 많은 환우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그들의 눈물과 그들의 고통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더하여 주셔서 치료의 은혜, 회복의 은혜가 있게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나라와 이 민족, 북한 땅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주의 정의와 공의가 세워지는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전쟁으로 고통받는 나라들과 자연재해로 수많은 인명피해를 입은 나라들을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라고, 뿐만 아니라 세계 열방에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느라 수고하고 애쓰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는 복된 한 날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이 부담이 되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무엇 해야 될지 고민은 주님 말씀일 수 있지만 하나님, 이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이라면 하나님, 우리가 이 마음을 깨닫고 이 뜻을 깨달아서 주님 앞에 힘써서 살아가는 은혜로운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불의가 성행하고 악이 성행하고